화장지의 사재기가 계속되고 있는 것을 받아 대형마트가 특설 매장을 마련하여 충분한 재고가 있다는 것을 어필했습니다. 오일 아침, 이 가게에서는 화장지의 특설 매장이 설치되어 대량의 상품이 진열되었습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의 감염 확대로 화장지가 부족하다 라고 하는 잘못된 정보로 품귀 현상이 일어나자 충분한 재고를 어필했습니다. 한여성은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많이 있을 줄이야. 안심이 되네요. 라고 말했다. 이 행사는 경제산업성이 업계 단체들에게 재고 정보를 주지하도록 의뢰한 것 등에 따라 행해진 것으로, 경제산업성도 배송 상황이나 가정에서의 구입 기준 등을 연일 홈페이지에 게재하고 불안 심리를 진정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상 아이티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